말씀하십시오, 사령부.
SCV 준비 완료.
벡터 계산 완료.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SCV 준비 완료.
안전띠 채우세요.
SCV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필요하신가요?
라저.
SCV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가자. 명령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불태우자.
전투 준비 완료.
친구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업 끝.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업 SCV 준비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SCV 준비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여기는 레이너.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붙어볼까요, 송이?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됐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재미있겠군. 여기는 레이너.
공격 대응으로.
준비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지미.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여기는 레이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지미. 여기는 지미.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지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지미.
붙어볼까요, 송이?
확 불질러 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확 불질러 버릴까요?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불태우자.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아, 좋아. 준비됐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송이.
갑니다. 재미있겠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제 관심을 끄셨군요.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아, 좋아.
붙어볼까요, 송이?
재미있겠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레이너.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여기는 레이너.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SCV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여기는 레이너. 아, 좋아.
불필요하신가요?
여기는 레이너.
불필요하신가요?
아, 좋아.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여기는 지미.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예, 대장님.
불필요하신가요?
여기는 지미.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불필요하신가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작전 개시. 네. 불필요하신가요? 알겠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명령을 내리시죠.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불필요하신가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여기는 지미.
불필요하신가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불필요하신가요? 작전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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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레이너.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지미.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식은 죽 먹기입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작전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불태우자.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명령을 내리시죠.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작업 끝.
불필요하신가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불필요하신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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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